고양이가 몇 마리가 있는 거야 도대체?
미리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마지막 날이고 고양이 섬이잖아요. 오늘 하루 돌아다니면서 고양이가 얼마나 있는지 그것도 한번 따로 찍어볼 예정입니다. 키티집에서 나오자마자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안녕. Morning. 우리의 생냥이 오늘도 지키고 있네요. 너가 두 번째 주인공이다. 야, 너 저 앞에 또 한 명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섯 명째. 저 할아버지도 오늘 보이네요. 역시. 야, 뭐야, 바로 앞에 있네. 잘 자고 있어요. 저 미안 미안. 여덟 마리. Viewpoint 이제 드디어 올라가는데 여덟, 아홉 마리. 쟤는 처음 본다. 또 있네요. 오늘 제 폰이 버틸까 모르겠어요. 이걸 잘 봐야 돼요. 언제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안 그래? 맞지? 아주 귀여운 고양이가 왔어요. 만져달라고 오네요. 만져달라고. 아이고 귀여워. 응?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애교가 엄청 많네 너. 뭐야? 응? 얘 왜 애교쟁이야? 너 너무 애교쟁이 아니야? 너 키티 동생이야? 뭐야? 방금 못 가게 가려고 하니까 못 가게 막았어요. 아예. 봐봐, 얘 잡고 있는 거 봐. 아, 또 본다. 갈게. 어, 야, 완전 개냥이 뭐야 얘. 미쳤는데 얘. 안돼, 가야돼 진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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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얘 완전 미쳤어요 지금. 갈게 갈게 갈게. Morning. 야야야야. 얘 처음 본다.
둘이서 놀- 놀고 있었어. 아침부터. 재밌게 놀아. 여기 타투샵인데 여기 타투 대표 고양이. 이 매트에서만 무조건 있어. 이 매트에. 아홉 시는 이른 아침입니다. 여긴 새벽 세 시까지 노는, 노는 곳이라. 껐다 하면 바로 나오네. 또 있어요. 건들지 않겠습니다. 가끔씩 혼자 놀고 있어. 원숭이들이랑 노는 거 좋아하나 봐. 잘 잔다. 우리 키티 고양이. 기다리고 있는 양이 맞아요.
만져주던 애 아니잖아. 아니야, 모양 달라.
뭐가 달라?
내가 알잖아.
어, 아닌가?
아니야.
어, 아닌가? 아닌가 보다. 바로 또 있쥬. 얘 좀 크다, 맞지? 잘 잔다. 지금 시간 두 시 반. 쉬다가 나왔어요, 쉬다가. 아까 아침에 찍고. 자, 여기 또 있고. 어제랑 똑같이 자고 있네.
잔다.
시장통에서 처음 보네. 어. 그럼 일 초 전에 찍고 일 초 전에 그거 휴대폰 껐는데, 씨. 하고 있네. 이 애들 다 자노, 이 시간에 오늘. 와, 얘 귀여운데 엄청? 다 자고 있어, 무슨. 너네는 안 자네? 야. 아, 어, 눈 없는 애다, 얘. 그래?
배경화까지.
미래 살짝 할퀴고.
얘 아니잖아.
얘 맞아. 야, 야, 너무한 거 아니냐? 어? 뚱냥이, 이 뚱냥이, 이 뚱냥이.
You know, in the morning uh, when you check out, you can check video because we feed, but now we feed already.
어, 우리 직원분들. 아, 우리 아, 맞네.
아니, 아까 걔는 다른 애고 얘가 아까는 다른 애야.
우리 친구.
왜냐면 앞머리에 이렇게 있거든. 봐봐. 맞지?
아, 맞네. 우리 친구.
아, 아까는 근데 다른 애였어.
우리 아, 제일 고양이, 제일 좋아하는 고양이 중에 한 마리입니다. 아, 지금 시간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주작이 아닙니다.
네.
야.
지금 몇 걸음 걸었나 볼까? 만 걸음 걸었다.
아, 맞아, 맞아. 뒤에는 생량이 맞지. 여기 맨날 밥을 주니까 여기 맨날 밥이 있어요. 고양이들. 안 그래?
오빠 흰냥이다.
어, 왔어? 아, <laughs> 커플. 얘 둘이 커플. 얘 둘이 맨날 데이트하고 있어. 얘랑, 어, 얘랑, 얘랑 진짜 맨날 데이트하고 있어.
맨날 관계하고 있어요.
잘 봐요, 잘 봐요. 이렇게. 얘 맨날 데이트하고 있어. 네일샵 앞에 있는 친구. 내가 원래 저렇게 있어야 되는데. 맨날 자네, 맨날. 처음 보는 친구네? 맞지? 처음 보는 친구네. 그루밍 열심히 하고 있지? 마하. 마하 뭐야 근데?
그 고양이 언어라는
아, 마하. 드디어 뚱냥이,
오빠 위에서 찍어야 돼, 엄청.
뚱냥이, 뚱냥이. 뭔지도 모르겠어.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안나. 야, 많이 쳐다본, 많이 쳐다보는 게 너도, 너도 딱 그거네.
이쁘다.
그러니까 너도
오빠 나 살려다 봤는데 티셔츠.
맞네. 뭐 보고 있니? 어, 이 다른 애다 완전.
엄청 귀엽게 생겼다.
그러니까 완, 완전 다른 애인데 얘?
아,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야, 왜 얘 너 완전 뚱뚱한데? 얘 완전 뚱뚱한데?
얘 사진 많이 찍었는데?
야, 너 왜 뚱뚱해?
엄청 귀여워.
뭐냐?
뚱땡이다, 뚱땡이.
야, 너 나랑 그때 할킨 놈 아니냐? 너 세븐일레븐. 너 아니야?
이봐, 손이 이만한데. <laughs>
너 봐버렸어. 어떻게 하겠냐? 어? 봐버렸어 너. 이 고양이들은 바퀴벌레랑 노는 걸 엄청 좋아해요. 맞지? 바퀴벌레랑 노는 걸 참 좋아해요. 맞지? 아하. 와, 와, 뭐야 얘. 와, 뭐야? 와. 야, 넌 또, 얘 늠름하게 생겼다, 맞지? 쭉. 이게 목걸이 보면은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이게 목걸이 보면 다 알아요. 맞지? 이미 여기 두 마리.
왜?
와, 뭐야, 얘 엄청 좋아하는데?
좋아, 좋아.
야.
이러다가 다시 옆으로 와, 지금.
와, 얘 미쳤는데? 와, <laughs> 뭐야? 야, 너 왜 그래? 이 친구랑 봐봐요. 이 친구랑 이 친구.
들어가려고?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야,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와, 우리 마지막에 봤던 애. 우리 놀러 왔을 때 마지막에 봤던 애. 에이, 키리.
잔다, 잔다. 오빠, 똑같은 안 보여.
확실히 다른 애다, 맞지?
시커먼.
그때, 그때 걔다.
너 코에 뭐 묻었는데?
바로 미래, 미래 누나한테 걸렸지. 너 미래 누나한테 걸리면 이제 너 주, 주, 끝났어, 너.
애기야, 애기.
이미 끝났어, 너. 어떡할 거야?
꼬리가 엄청 복실복실해.
꼬리 내가 이제 슉 잡아주면, 오, 와, 뭐야?
꼬리 복실복실해.
꼬리 뭐야? 얘?
꼬리 이쁘지?
응. 야, 꼬리 뭐야?
몸에 비해 꼬리가 엄청 커.
야, 꼬리 뭐야? 야, 좋단다.
이뻐라.
좋단다. 왜, 왜?
여자인가? 남자인가?
너 누구냐? 어, 얘 새로운 애야. 야, 넌 누구야?
누구세요?
넌 누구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Sorry. Good night.
나이가.
<laughs> 야! <laughs> Good night. 야! 야, 아이! 아.
강아지 같아.
여기, 이거 세탁소. 우리 십육 일 열 시 삼십칠 분이에요. 살짝 비디오를 껐거든요, 얘 찍고. 근데 다시 켰어요. 얘 뭐야. 야, 넌 땜빵 왜 이리 많냐?
어, 얘 엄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야. 왜, 왜, 왜?
만졌다네.
너 땜빵 왜 이리 많냐?
땡빵이 왜 이래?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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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땡빵이 좀 심하고요.
어, 너 왜 그래? 많이 싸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안 할게. 바이바이. 와, 얘 완전 청문회다, 맞지?
일요일 열한 시 오십이 분.
음. 맞아. 아하. 가는 길에 또 발견했쥬.
마하.
와, 저희 키티가 여기 있었어요. 아, 얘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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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보내주겠다.
보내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가는 거지. 오빠 개미 많아.
괜찮아. 네, 미안, 미안.
아, 놀랬어.
예, 예.